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급하게 준공 청소를 마무리하고요. 여기 신림동인데요. 고지가 상당히 높은 곳이죠. 뭐 배수통도 물도 안 빠진다 그러고 냄새가 너무, 세탁기가 역류한다 그러고요. 그래서 세탁기가 역류한다고 해서 보니까 장판에 물이 다 지금 젖어 있는 상황인데요. 관이 깨진 거, 제가 세탁기를 고객님하고 같이 드러내서 보니까 세탁기 관이 깨져 있어요. 그래서 관을 바꾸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관을 바꾸지 않고 설치를 이제 일단 세탁기 마무리 했고요. 그래서 보람이 좀 있네요. 어차피 뭐 또 관 설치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관 설치하려면. 여기는 지금 고객님이 바로 사용을 한다고 해서 드라이기로 제가 지금 말려서 설치를 하고 있고요. 저희 트랩 설치하고 바로 외출하실란가 봐요. 그래서 바로 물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라고 부탁을 하셔서 제가 드라이기로 말려 가지고 건조를 시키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는 설치가 간단하게 됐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잘 작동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트랩은 잘 작동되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뭐 걸름망을 하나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다음은 이제 바닥에 있는 배수구를 정리를 했고요. 다음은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 우리 주부님들께서 늘 고민이죠. 늘 고민이에요. 항상 이것 때문에 늘 고민이잖아요. 정말 뭐 너무너무 뭐라 그래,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타이트해서 올라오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일을 좀, 원래 뭐 직업이 좋지는 않는데요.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 뭐 그래서, 근데 제가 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죠. 어떻게 하면 누구나 쉽게 설치를 하고 완벽하게 할 수 있을까 했죠. 고민을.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면 끝나는 구조잖아요. 고객님, 그게 제 톱이 있을 건데요. 네, 톱 좀 갖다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끝이죠. 그래서 이렇게 툭 한 방이면 끝나는 거잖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했다면 중요한 거는, 자, 트랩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했죠. 자, 확인을 했으면 이게 이제 꼽는 게 관건이잖아요. 이게 꽂아버리면 저 밑에 트랩을 캡을 건드려요. 그래서 트랩을 설치 하나 마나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제 이렇게 브라켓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꽂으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렇게 꽂았다고 쳐요. 이제 사실상 이렇게 트랩이 끝나는 건데, 이 갭이 얼마나 이 그 미관상 보기도 안 좋고 좀 아무튼 뭐 저도 이거를 수년 동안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이거를 좀 타이트하게 럭셔리하게 한번 좀, 어차피 냄새도 작고 이거를 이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싶어서 제가 연구를 했죠. 자, 그러면 이 갭을 재면 되겠죠. 이 갭을 재서 여기를 자르면 정확한 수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잘라냈죠. 잘라냈으면 이거는 사실상 필요가 없는 거예요. 미관상 좋지도 않고 여기에 때가 껴가지고요. 곰팡이 같은 게 많이 껴있죠. 그래서 이거를 사실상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를 이제 휴지로 깨끗이 닦아주고요. 물론 뭐 새 걸로 갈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쓸만합니다. 그러면 이 갭이 들어가면 여기가 맞아떨어지겠죠? 그러잖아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저희 트랩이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 아이자바라만 이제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꽂을 때는 그냥 이제 어차피 깊이 박아도 제가 이만큼을 잘라놨잖아요. 이만큼 잘라놨기 때문에 이 갭에서 이거를 이제 박는다고 밑에 박아도 저희 트랩을 건들 수가 없죠, 구조가. 그래서 이렇게 박아놓고 이제 좀 이렇게 박아 놓으면 그래도 좀 뭐 모양이 나오나요, 고객님?
네네, 깔끔하네요.
전부 깔끔하죠. 자, 그러면 자, 1차적으로 저희가 이 트랩을 설치를 했죠. 그럼 냄새는 이미 차단은 된 거예요. 그렇지만 혹시라도 이물질이 껴서 또 냄새가 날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꺾어주고 가면 여기서 여기서 다시 한번 물이 차서, 물이 차면 내려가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중으로 냄새가 차단되는 그런 그 일석이조의 효과를. 어떻게 이쁘시나요? 이쁘세요?
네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제가 이동을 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싱크대하고 세탁실을 했는데요. 자, 우리 주부님께서 고민한 게 뭐였냐면, 자, 보세요. 이 캡을 닫았을 때 고객님이 배수통을 갈아달라 그랬는데요. 그래서 왜 배수통을 가냐고 물어봤더니 물이 넘친대요. 물이 안 넘치죠? 제가 물이 약간 넘치죠. 지금 물이 약간 배수가, 이게 자세히 보시면 제가 군역을 두 군역 뚫어놨죠. 사실 이거 뭐 유튜브에서 이런 거를 말씀드리면은 정말 좀 그러긴 한데, 저희 그동안에 저희 고객, 저를 많이 애용해 주신 우리 고객님들한테 많이 제가 이거 서비스를 해드렸죠. 자, 그러면 물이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물이 빠지긴 빠져요. 빠지는데 물이 덜 빠지게 되면은 고객님들이 당황스러워서 하수구 뚫은 사람을 부르잖아요. 하수구 뚫은 사람한테 물론 욕은 먹겠지만, 자, 제가 여기다가 다시 한번, 이게 이제 그 공기압 때문에 밸런스가 안 맞으면 공기압 때문에 물이 차서 공기가 차서 물이 안 내려가는 구조거든요. 자, 이렇게 제가 군역 3개를 뚫어놨죠. 그러면 절대 물이 오버히트를 하진 않습니다. 제가 고객님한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럼 조금 전에 설치했던 세탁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세탁실. 아, 여기가 조금 심각하죠. 이게 보면은 곰팡이가 이미 다 쪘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고민한 게 뭐였냐면, 셀프로 여기 뒤에 보면 실리콘을 이렇게 싸놨잖아요. 여기 관이 깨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고민을 하시다가 셀프로 뭐 이상한 걸 사가지고 설치를 했는데 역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역류를 해서 여기 장판이 이렇게 곰팡이가 다 쪄버렸죠. 보이시죠? 이거 장판 이거 다 걷어내야 됩니다. 다 걷어내야 되는데, 여기 드럼 세탁기하고 건조기하고 일체형이에요. 일체형. 엄청 무겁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설치를 안 하고 가면 고객님이 엄청 번거롭죠. 일체형 이거 이 제품 회사에 연락을 해서 세탁기 앞으로 빼고 저희가 다시 와서 세탁기 이게 트랩 설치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 서비스 업체에서 와가지고 세탁기 원상복귀 시켜줘 수평 맞춰야 되니까. 근데 저희가 이 고객님하고 세 분이서 사모님이랑 뭐 힘을 많이 안 썼지만 어쨌거나 세탁기 앞으로 빼가지고 물이 안 새게끔 일단 했는데 고객님한테 테스트를 해보라 그랬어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라 그랬는데 수평이 안 맞아요. 요즘 제품들은 너무 잘 나와서 수평이 안 맞아서 작동이 지금 불가능하거든요. 그럼 뭐 어쨌거나 다음에 여기 뭐 서비스 센터 오셔가지고 수평 맞춰서 세탁기 테스트 해보면은 저는 단연코 물이 안 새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바빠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